운명처럼 예견되었던 거대한 폭발이 마침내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이라는 거대한 대륙의 깊숙한 곳, 바로 농촌에서 말입니다. 수십 년 동안 중국의 성장을 묵묵히 지탱해온 농촌은 이제 더 이상 평화로운 안식처가 아닙니다. 최근 프리덤 하우스의 조사 결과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중국 농촌 지역의 시위가 작년 대비 무려 칠십 퍼센트나 급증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 공산당이 수십 년간 인민들과 맺어온 보이지 않는 약속, 즉 자유를 일부 양보하는 대신 배불리 먹여주겠다는 사회적 계약이 파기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과거 농민들은 도시로 나가 땀 흘려 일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희망은 차가운 현실의 벽 앞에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중국의 성장이 멈추고 경제가 본격적인 저성장 시대로 접어들면서 대도시의 화려한 불빛 아래 자리를 잡지 못한 수많은 노동자들은 결국 짐을 싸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른바 농민공이라 불리는 이들은 중국의 현대화를 일궈낸 주역들이지만 지금은 갈 곳 잃은 실업자가 되어버린 처지입니다. 후난성의 한 작은 마을인 형양현의 사례를 보면 상황의 심각성을 알 수 있습니다. 올해 설 명절에 고향을 찾은 십팔만 명의 노동자 중 사만 명 이상이 도시의 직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마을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고향이 그리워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도시에서는 더 이상 그들을 위한 일자리도 그들이 머물 방 한 칸의 월세도 감당할 수 없게 되었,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과거의 부모 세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다루고 외부 세계의 소식에 민감하며 자신의 권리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고 있는 젊은 세대입니다. 그들이 도심에서 겪은 좌절감과 정치적 각성은 그대로 농촌으로 옮겨 붙고 있습니다. 이제 농촌은 단순히 농사를 짓는 공간이 아니라 불평등과 부패에 저항하는 새로운 전선이 되어버렸습니다. 부푼 꿈을 안고 떠났던 민수와 같은 수많은 청년들이 빈손으로 돌아온 고향에서 마주한 것은 약속된 번영이 아니라 낡은 관료주의와 여전한 가난이었습니다. 이러한 실망감은 거대한 분노의 물결로 변해 농촌 구석구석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그동안 농촌을 도시의 압력을 흡수하는 거대한 완충지대로 활용해 왔습니다. 도시에서 경기가 나빠지면 노동자들을 농촌으로 돌려보내 실업 문제를 은폐해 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농촌이라는 완충 장치가 한계에 도달해 이제는 스스로가 거대한 발화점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도시에서 돌아온 젊은이들은 농촌의 폐쇄적인 구조와 지방 관리들의 전횡을 목격하며 참아왔던 분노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정당성을 뒷받침하던 경제 성장의 과실이 더 이상 아래로 흐르지 않게 되자 인민들의 인내심도 이제 바닥이 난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묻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희생한 자유의 대가는 어디로 갔는가? 그리고 우리의 땀과 눈물로 일궈낸 성장은 진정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들입니다. 이 질문들은 농촌의 흙먼지를 타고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날 농촌 시위의 급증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타오르기 시작한 불길은 이미 거대한 화염이 되어 체제의 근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방정부의 심각한 부채 문제는 농촌 지역의 갈등을 폭발시키는 직접적인 도화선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지방정부들이 안고 있는 부채 규모는 약 육조 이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구백이십팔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어마어마한 숫자는 단순한 경제지표가 아니라 농민들의 삶을 옥죄는 거대한 사슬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지방정부의 가장 큰 수입원이었던 토지 매각 수입이 급감했고, 이로 인해 지방정부들은 파산 직전의 위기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공공 서비스를 유지하고 공무원들의 급여를 지급하기 위해 어떻게든 자금을 마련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바로 농민들과의 치명적인 충돌이 발생합니다. 자금이 절박한 지방 당국은 농민들이 공동으로 소유한 농지를 상업적 용도로 강제 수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압류한 토지는 기존의 거대한 부채를 갚기 위한 새로운 대출의 담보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의 레이첼 머피 교수는 지방 정부 재정이 농업용 토지를 비농업용으로 전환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에 여전히 깊게 의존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 과정에서 정당한 보상은 뒷전으로 밀려나고 농민들은 평생을 일궈온 삶의 터전을 한순간에 빼앗기게 됩니다. 농민들에게 땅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이며 마지막 남은 사회적 안전망입니다. 이 안전망이 찢겨나갈 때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시위와 저항뿐입니다. 이러한 경제적 압박은 두 가지 방향에서 농촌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앞서 말한 토지 수용을 통한 직접적인 생계 위협이고, 둘째는 지방정부의 재정 고갈로 인한 사회복지 서비스의 축소입니다. 돈이 없는 지방정부는 농촌의 의료교육 그리고 기본 인프라 투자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도심에서 일자리를 잃고 돌아온 청년 노동자들에게 더 큰 절망감을 안겨줍니다. 케빈 슬레이튼 연구원은 많은, 많은 지방정부가 지속적인 부채 문제를 안고 있으며 경제 둔화가 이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무리하게 농지를 압류하고 개발하려는 시도가 늘어나면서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입니다. 결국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시위 증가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중국의 왜곡된 경제구조가 낳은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지방 관료들은 중앙정부로부터 부채 해결과 사회 안정이라는 두 가지 상충하는 압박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땅을 뺏어야 하지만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시위는 막아야 하는 모순적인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관료들은 종종 폭력적인 수단을 동원하거나 보상금을 중간에서 가로채는 등의 부패를 저지르며 농민들의 분노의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이제 농촌의 갈등은 단순한 재산권 분쟁을 넘어 체제의 정당성을 묻는 정치적 사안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쌓여온 부채의 무게가 마침내 농민들의 인내심이라는 임계점을 넘어선 것입니다. 분노는 더 이상 침묵 속에 머물지 않고 구체적인 저항의 몸짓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유출된 영상들은 중국 농촌의 절박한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후난성의 한 산악지역인 통도현에서는 수십 명의 주민들이 제복을 입은 경찰관들을 에워싸고 격렬하게 항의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영상 속 두 여성은 땅에 머리를 조아리며 공정과 정의를 구걸하는 전통적인 제스처인 고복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간절한 호소는 곧 거친 함성으로 변했습니다. 이 마을은 붉은 산딸기 재배로 생계를 이어가는 곳이었지만 지방정부는 채석장 개발을 위해 농민들의 땅을 강제로 빼앗으려 했습니다. 주민들은 환경 파괴와 주거권 침해를 이유로 반대 서명을 하며 저항했지만 당국은 수백 명의 용역을 고용해 폭력적으로 진압했습니다. 이러한 충돌은 이제 중국 농촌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남부의 휴양지 하이난성에서도 비슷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링가오현의 한 마을에서는 당국이 주민들의 정신적 안식처인 작은 사찰을 철거하려 하자 평소 순종적이던 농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단순히 건물 하나를 지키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마지막 자존심과 영혼의 쉼터를 지키려는 필사적인 저항이었습니다. 구이저우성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사건이 보고되었습니다. 전통적인 매장 풍습을 금지하고 화장을 강요하는 지침에 분노한 주민들이 지방 관료들을 제압해 무릎을 꿇게 만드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수십 년간 권력을 휘두르던 관리들이 주민들 앞에서 고개를 숙인 이 장면은 농촌의 권력 역학 관계가 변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비록 이러한 시위들이 조직적으로 연계되어 있지는 않지만 지역마다 누적된 불만이 임계점에 도달해 시스템 전체에 실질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중국 중앙정부도 이 위험한 신호를 감지하고 대응에 나섰습니다. 올해 초부터 전국 현급, 현급 단위에 이천팔백여 개의 농촌 서비스 센터를 설치하고 사회복지사와 법률 고문 그리고 심리 상담사를 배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분쟁이 대규모 시위로 번지기 전에 미리 차단하려는 고육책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임시 방편에 불과합니다. 농민들의 분노는 지방 관료들의 부패와 무능에 집중되고 있으며 그 화살은 점차 중앙정부의 약속된 번영이라는 허구로 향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이라는 달콤한 마취제가 사라진 자리에 생존을 위한 투쟁만이 남게 된 것입니다. 중국의 농촌은 이제 단순한 식량 공급원이 아니라 체제의 안정을 결정짓는 가장 거대한 변수가 되었습니다. 결국 중국 농촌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는 단순한 지역적 갈등이 아니라 거대한 시대적 변화를 예고하는 전조입니다. 정당한 보상 없는 토지 수용과 일방적인 행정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왔습니다. 칠십 퍼센트라는 시위 증가율은 인민들의 인내가 한계에 다다랐음을 증명하는 엄중한 경고장입니다. 중국 정부가 인민들의 진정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경제구조의 근본적인 모순을 해결하지 않는 한 농촌의 불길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운명처럼 다가온 이 폭발적인 저항은 중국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번영은 소수의 권력자가 아닌 가장 낮은 곳에서 땀 흘리는 농민들의 삶이 존중받을 때 비로소 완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중국 농촌의 작은 마을들에서 시작된 이 변화의 물결이 거대한 대륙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주목하고 있습니다.